Hi hi.
진짜 꾸몽님 요번 집 컨셉은 뭔데요?
에?
저 이 집 어디서 봤는데?
이거 소피님이 만드신 집인데 제가 물어봤어요.
어 나 소피님 영상에서 봤는데.
써, 써도 되냐고 했는데 출처 남기면 써도 된다고 해서 가져왔어.
예. 예. 그 중요한 게 아니고 컨셉이 뭔데요?
컨셉이 여기 써있어.
예.
아, 이번에 르마님 주문이고요. 외관은 화이트 블랙 모던한 느낌이라고 해가지고.
꾸몽님 저번에도 분명 화이트 블랙의 모던한 느낌이었던 것 같은데요.
에? <laughs> 아니 근데 같은 집을 가져오면 너무 그렇지 않나? <laughs> 그래서
예?
네.
<laughs> 예?
그 차별 대우 아니에요? 이거 너무 이거 차이가
너무 차이가 너무 극심한데?
아니 내가 생각을 했어.
차라리 예.
살, 살짝 오 초 생각을 해봤거든. 아, 똑같이 네모 반짝반짝 초록초록하게 만들어야지 하다가 아, 그러면 안 되겠지. <laughs> 모던하우스 검색해보다가 소피님이 만드신 거 잘 만들었는데 갖다 쓰고 싶다 해서 연락해 드렸는데 써도 된다고 하셔가지고.
이거 진짜. 아 꾸몽님 예.
<laughs>
그 진 진작에 그렇게 하시지 그랬어요 꾸몽님. 예?
아니 저번에 화이트 블랙 나왔을 때는 참을 수 없었고 한 번 못 참았으니까 한 번은 참아야지.
아.
<laughs> 일단 읽어주세요.
스피드런 전문가 르마님이시네요.
외관은 화이트 블랙으로 모던한 느낌. 막 웅장하게 지어지는 게 아닌 깔끔하고 반듯한 그런 모습이었으면 좋을 것 같음. 제일 처음 현관문 열고 들어가면 바로 옆에 신발장이 있고 그 앞에 문이 있음. 문을 열고 복도가 있고 복도 끝에는 거실이 있음. 복도에서 제일 처음 보는 거실의 벽면은 큰 유리창. 집에 들어와서 거실로 향할 때부터 바깥 풍경이 보여야 함. 복도에는 여러 개의 문이 있고 그 문들을 열고 옆으로 향하는 느낌. 다른 방들은 어떻게 꾸며지는지 별 신경, 신경 쓰진 않지만 두 개는 정해져 있는데 한 개는 집의 남쪽에 붙어있는 방인데 집에서 들어오는 곳을 제외한 모든 벽이 다 통유리로 되어 있음. 거기서 자면 바깥에 자는 듯한 그런 느낌을 받을 수 있는 그런 느낌의 방. 그리고 하나는 화장실인데 씻으면서 블루투스 스피커 노래를 듣는 편인데 씻으면서 웅장하게 노래를 들을 수 있게 방수 처리한 칠 점 일 채널 스피커. 마크로 제일 힘들겠지만 만약 가능하다면 할 수 있으면 좋겠습니다.
야생하시는 분인데 굉장히 집이 디테일하네요.
이게 내가 주문을 받, 받는데 평소에 자기가 생각하는 인테리어 생각한 집이 있으시다 그래가지고 바로바로 쓰시더라고.
네. 야생하시는 분들은 보통 그 야생에 좀 관련된 그런 건축 다 지어 달라고 하시는데
어, 이번엔 현실 건축 인테리어를 생각하시고 하셨어.
기본 베이스가 커서 좋다. 다음부터는 꾸몽님 오히려 이 오히려 나을지도.
다음부터도 가져오라고요? <laughs> 게스트분들에게도 좋을 수 있잖아. 이쁜 집을 가져오는 게.
그건 맞아요. 이게 돌덩어리랑 그 까만색, 흰색 그냥 점박무늬보다는 훨씬 나은 것 같긴 해.
하이요.
꾸몽님!
에?
저 다 알아요. 꾸몽님이 녹화 전에 르마님 나이가 많으시다고 막 놀렸어.
<laughs> 왜?
아니 꾸몽도 많잖아.
난 다 알아.
아니 놀린 게 아니라.
지도 많으면서!
아니 꾸몽도 많잖아.
아, 지도 많으면서?
지도 많으면서!
아니 놀린 게 아니라 마크 유튜버 중에서 흔치 않은 나이란 말이야.
그거를 굳이 예? 티를 냅니까 꾸몽님?
아, 나 정도면 흔해.
꾸몽도 흔치 않긴 해.
예, 마음의 상처는 어떻게 괜찮으신가요?
괜찮아요. 뭐 나중에 평가할 때 점수로 들어가면 되죠.
야, 이거 참.
아 마이너스 아 다 마이너스, 마이너스.
아.
혹시 그 저번에 쿠앵크마님 디자인 보셨나요?
아 그 맨 처음부터 이제 약간 뭐 오복 보는 것처럼.
아,
꾸몽님이 그때 쓰레기였어요.
와.
외관 주문이 똑같았거든요. 블랙 화이트 톤 약간.
아 네네네네.
그래서 저희들이 겁나 뭐라 한 게 왜 쿠에크님은 그 검은색 흰색 점박이로 해놓고 어 르마님은 이렇게 고급진 모던 하우스를 만들어놨냐.
어 원래 꾸몽님이 좀 차별을 해요.
이거요.
예.
아니, 살짝 고민했어. 똑같이 할까 하다가 <laughs> 소피님 영상 보는데 좋은 집이 있길래 가져온 거죠.
아니 꾸몽님 근데 이거 너무 다르잖아요 쿠잉크님 집하고.
근데 진짜 완전 다르다.
아, 어쩔!
<laughs>
그러니까.
아, 어쩔!
뭐?
혹시 주문 기억나세요?
아 주문 정확하게 기억하고 있습니다. 제가 평생 살면서 '이런 집에서 살았으면 소원이 없겠다.' 약간 이런 식으로 생각했던 집이라서.
그 혹시 잠깐 말씀드리자면은 나이가 좀 있으신 분이라 현실적인 집을 정하신 게 아닌가라는 뭔가 그런
아.
야, 너도 나이 얘기 이거 점수에 반.
얘기를
<laughs>
<laughs> 너무 아파요.
<laughs> 지금 꿈이 아프다잖아요. 그만합시다. <laughs>
오케이, 그럼 맨 오른쪽 집부터 오시면 됩니다.
네.
일단은 여기가 입구거든요. 여기, 여기 이쪽이. 아 이쪽이 입구예요 이쪽이.
아니라고, 거기는 그냥 주차, 주차장 출입구라고.
아니 이쪽이 입구잖아.
아 이쪽으로 들어가요?
예.
<laughs> 이거 맞아요?
아니라고, 여기 주차장, 주차장 출구잖아, 여긴 그냥. <laughs>
아유 아무것도 없어.
어 뭐야 집이 없는데?
와 꾸몽님 준비한 게 없는데요?
쓰레기인데?
우와 이거 뭐야 이거.
여기가 입구입니다. 여기가 집 입구고요.
원래 대부분 나가면 집 안으로 들어가지지 않나요?
그러니까.
아이, 아니야.
아 일단은
보통 집 안으로 이어지지 않나?
여기가 일단
<laughs>
아 일단 신기하네.
입구고요.
네. 어 이런
들어오시면 신발장 있어야 된다. 그래서 신발장.
어.
오오오. 야 네더라이트 신발도 있어.
신발장 국룰이죠.
그 앞에 문이 있다고 해서 그 앞에 문을 해놨고요.
야생 유저답게 네더라이트 부츠부터 일단 눈길이 가긴 해.
네.
<laughs>
<laughs> 저거 신기가 이제 흔하지 않거든요. 제가 이 신는 기회가 별로 없어 가지고.
들어오는 입구부터 바깥이 보여야 된다 그래서 통창 이렇게 뚫어놨고요.
음.
그리고 복도 끝에 있는 거실을 역시 통창 이렇게 뚫어놨고요.
세상에. 너무 통인데? <laughs>
말씀하시지 않았나요?
아 근데 확실하게 이런 거를 바란 거긴 해요.
어... 아, 거실을
근데
어?
향할 때부터 바깥 풍경이 보여야 하고 그래야 된다 그래가지고.
아 뭐야. 이 이 정도가 너무
맞습니다, 맞습니다.
아니 근데 꼬마님, 꼬마님
라고?
근데
일단은 복도형이 아니에요.
아, 일단 이런 조그만 복도지. 이것도 복도 와서 이제 거실.
혹시 혹시 개방적인 남자 아니었어요?
우리 그런 줄 알고 다
앞에가
모 모든 걸 개방하고 사는 모든 걸 개방적이게 살 어 뭐 개방적인 걸 좋아하시는 분인 줄 알았는데.
개방적이게 뚫어놨는데. <laughs>
이거 강화유리 아닌데요? 그냥 부러지는데?
아 근데
야, 너네 집도 유리 한번 가서 부신다. <laughs>
아이.
근데 어 마크에서 통유리는 이걸로 통해야 되지 않을까요? 이게 통유리인데 진정한 통유리 아닌가 이게?
그니까.
아, 너무 두껍잖아. 미관상 보기 안 좋으니까.
폴리.
돌 던져도 깨지지 않을 법한 그런 두께의
<laughs> 네, 여기 거실이었고요.
그치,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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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그치.
크게 뚫려 있으면 된다 해서 뚫어놨고.
아 아주 좋습니다.
혹시 싱크대 큰 거 마 마음에 드세요 이거?
아 역시 설거지할 때 이런 거 필요하거든요.
그치, 그치.
아 싱크대가 커야 한다.
아이 그거 욕조예요.
아니, 현실적으로 진짜 싱크대 이렇게
아 욕조예요?
아니 이거 욕조예요.
크면은 너무 편한, 뭔 욕조야.
아니 사람이 들어갈 수 있잖아요 이거.
야, 너 욕조에 발만 담그냐?
와.
앞으로 욕조가 이렇게 생겼으면 어떡하려고 그런 발언을.
어, 난 그렇게 안 만들면 되니까.
어.
<laughs> 내 집 아니잖아. 이제 그럼 다른 방 보러 가시면 됩니다. 여기 옆에 옆문을 들어가시면, 어, 여기는 그냥, 어, 공간 이렇게 꾸며놨고.
어 책 읽을 수 있는 거 아 너무 좋은데요 이건?
책 좋아하세요?
아 저 책 매우 좋아합니다.
아 진짜요?
어. 오
오.
아 저 책
네.
진짜요?
하나도 안 나오는데. 저 자 잠깐 저 집에 좀 갔다 올게요 꾸몽님.
네 저도 갔다 올게요.
아이, 갔다 오세요. 여기 윗, 윗방, <laughs> 윗방 붙여주시면, 오, 여기가 이제
네. 오.
아 난 책 있네.
남쪽을, 그 여기 남쪽에서 해가 들어오는 이제 그런 남향.
아 남향이네.
여기가 남쪽 맞아요?
예, 남향, 남향.
에프 쓰리 눌렀더니 사우스네.
남향이잖아. 어, 남향이잖아.
맞네요. 남향 맞네.
음 맞아.
어.
남향이네.
처음에 제가 좀 영어가 딸려 가지고 노스에다가 만들고 있다가 '아 맞다.
<laughs> 야!
사우스가 남쪽이지.'
아니야.
하면서 옮겼거든요 저도. 저도.
이 방에서는 이제 자연을 보고 잘 수 있다고 그런 걸 원하셔서 이제 위에 별까지 이렇게 딱.
인공적인데요?
그니까요.
아니, 그래도 야, 그렇다고 뚫고 잘 순 없잖아. 그래도
아 코님.
아니 아
밤에 잘 때는 그래도 약간
별이
아니
어두운 분위기가 있어야지.
돌아가는데요?
야 별 돈다.
어 별이 돌아.
별이 돌아.
예, 여기는 그냥 옷장, 소소한 옷장이고요.
어허.
어 드레스룸.
오 세상에.
어, 드레스룸 이렇게 해놓고,
드레스룸.
어.
근데 보통
진짜 현실적이다.
어, 진짜 현실적으로.
보통 그렇게 방송하는 사람들은 특히 마크 방송하는 사람들은 드레스룸 필요 없던데.
야, 그래? 나는 필요하던데?
옷장 하나만 있으면 다 해결되던데.
그건 저도 맞긴 하거든요. <laughs>
<laughs> 아니, 진짜.
<laughs>
이제 여기 화장실. 이제 여기
어 그거 맞지.
와 화장실
우와 화장실
화장실과 여기
화장실이 진짜 커.
엄청 크다.
<laughs>
욕실에서 노래 부르고 이렇게 하시려면은 이 정도는 돼야 되지 않을까.
아이.
여기 스피커까지 딱 이렇게 해서.
오 혹시 노래가 지금 나오나요?
왜 마이크는 없어요?
아, 저는 그런 기술을 구현할 기술은 없어서. <laughs>
아 이 위에 버튼 누르면 뭔가 노래 나올 것 같이 생겨 가지고
아.
아, 그거 아, 틀고 직접 노래해 주시면 되거든요.
안 나오네요. <laughs> 어 뭐야?
아, 이거는 이건 떼면 돼요, 이걸.
<laughs> 오케이.
오케이.
그러면 이제 좌우 대칭.
아, 오케이. 하나로. 오케이.
욕조가 없네.
아 욕조가 없다.
어 그렇네.
아.
평소에는 욕조 안 쓰는데 어 뭐야 뭐가 생겨 이 뭐예요 이거?
예.
갑자기 어.
아, 욕조 만들어 드릴게.
어 이거 이야기하자마자 바로 이루어지는 바로 여기?
욕조를 만들어주면 되지. 아, 욕조를 만들어주면 되지.
아 꼰 이거 반칙이에요.
아, 왜요?
이거 있는 그대로를 보여줘야죠. 그거 중간중간에 수정하시면 어떡해요.
맞아요 꾸몽님.
이 단계 욕조 저
그 요금을 더 받으시
이 단계 욕조?
<laughs> 음.
근데 이거 유리에 막혀 가지고 소리 들려요?
아, 들리죠. 이 정도 다 들려. 방수 기능을 한 거지, 이게. 방수 처리라는 느낌.
아 그렇죠. 이 이건 진짜 중요하죠 방수는.
어 근데 주문에 칠 점 일 스 스피커라고 했는데 스피커 일곱 개 아니에요?
그렇죠.
아, 나 진짜 왜 이렇게 까탈스럽지?
까탈스럽지. 주문에 맞게.
<laughs>
오 칠 점 일.
일곱 개 됐다.
이게요 르마님.
오 좋았다. 예.
생각보다 되게 현실적인 집이 나왔잖아요. 그쵸?
어 그렇죠, 그렇죠.
그래서 이 현 너무 현실적이다 보니까 그 깔 거 밖에 없어요. 항상
맨날 그래서 내,
그래서
까야 돼요.
내 거에 맨날 까.
그렇게 돼 버리는 건가? 어 근데 진짜 제가 생각한 것처럼 예쁘게 나와 가지고 이 욕조 빼고 진짜 굉장히 마음에 드는 것
예. 그래서 음.
아니, 욕조
같아요.
아 욕조 빼고 굉장히 마음에 든대.
빼고?
오케이 다음 집 보러 가시죠.
다음 집, 운터님 집. 왜 이렇게 넓어졌지, 여기는?
왜 여기 앞으로 이렇게 튀어나와 있나요?
네?
<laughs> 왜 이렇게 커졌지? 근데 여기 왜 캠, 왜 캠핑장이에요, 여긴?
원래 넓은 게 로망이에요.
그러니까 여기 왜 집 앞에서 캠프를
여기 왜 캠핑장이야?
아 자연, 자연.
어.
야생을 좋아하시기 때문에 자연.
어 이거 마음에 든다. 어 이거 좋다.
근데 재밌을 수 있어 이거.
예.
재밌겠네. 근데 관리 힘들겠다.
그러게 관리 진짜 힘들 것 같아.
아 맞네. 근데 진짜 예쁘다.
근데
근데 여기는 주차장은 없네요.
그러게.
예 주차장 없어요.
그러네.
왜냐면 마크에 어차피 차가 없기 때문에.
아 그건 맞지.
<laughs>
그거
야 갑자기 마크 현실적으로 이 버리네.
갑자기 현실적으로 한다고, 이걸?
오케이.
아, 신발장.
왼쪽에 신발장 있고요.
어, 네더라이트 부츠.
신발 단 여섯 개.
그러니까. 아, 좀 별론데.
야 좋지, 좋지, 좋지. 자 복도형부터 오른쪽에 창문 있고.
오.
자 오른쪽에 창문.
아까 전에 그거.
예.
이건 뭐야?
거실 들어오자마자 이게 벽면에 창문.
왜 튀어나와 있나요 이거?
이건 뭐야, 이거는?
아, 그거는 이제 포인트, 포인트.
아야! 아 부딪혔어.
아, 야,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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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부딪,
이러,
<laughs>
아니, 아니, 이게
이걸 왜 이렇게 안 하고?
운터! 운터
아니,
어.
부딪힌대!
아니,
즉각 피드백, 즉각 피드백.
아 아파.
아, 오케이, 오케이, 됐어, 됐어, 됐어.
어.
어 아 편하네.
어.
예, 편하죠. 예.
왜 처음부터 이렇게 안 하고 이렇게 했지? <laughs> 이상하네.
자, 이렇게 복도에 딱 들어오면 이제 복도부터 보이는 이 이제 또 커다란 거, 뭐냐,
통유리.
통유리. 어
예, 통유리,
어.
진짜 완전 통이다.
통유리.
돌 던져도 안 깨진다니까? 보실래요?
어 거의 그 정도인데요. 어 깨져 있어.
에?
바람 들어와.
아, 이거는
아 복도급 유리에서 돌 던지고 있었는데 아무도 안 봐줬어.
<laughs> 돌 던졌냐?
와. 아.
오.
아, 깨졌다.
<laughs>
자, 어, 예.
아무도 안 봐줘.
자, 여기 거실에서 이제 또 이제 자연 경관이 보이는, 자, 밖에 딱 보이는 이렇게 커다란 유리가 있고요. 여기는 뒷문, 정원. 이제 또 야생 갈, 가실 때 막 이렇게 동굴 있는.
예.
얼핏 보면은 여기 딱 열고 들어갔을 때 화장실 있어야 될 것 같은데
야.
어 맞아.
어, 난
약간
뒷문이.
여기 뭔가 다용도실인 줄 알았는데.
그런 느낌이네요.
아, 근데
<laughs>
<laughs> 그니까.
꾸몽님 집보다 나아요. 꾸몽 집은 아무것도 없거든요.
벌레 나와.
뒤에 집 뒤에 이거 볼록볼록 튀어나온 거 미관상 안 좋은데? 이거 뒤에 볼록 튀어나온
아, 이거 뭐야, 이게. 뒤에, 뒷면이 왜 이래? 인테리어가 잘못됐는데요?
아, 여기 뒷면 어차피 안 봐요, 어차피. 예.
야, 안 본다고요?
네, 앞면만 중요합니다.
에?
자, 일단 여기 주방 있고요. 예, 주방.
세상에.
주방으로.
예, 주방, 주방 좀 소소하게 있고요.
오.
뜨신 물, 차가운 물, 그 다음에 그냥 물까지 있습니다.
용암이.
아, 골고루 쓸 수 있어.
너무 뜻인데? <laughs>
이거 그냥 기름 튀겨야 될 정도 아니야, 이거?
항상 운터 집에 나오는 거거든요 이게. 항상 볼 때마다 극단적이라고 느껴요.
아 그쵸, 그쵸.
근데 이 집은 나보다 더 개방적인데?
어 세상에.
오, 어딜 가든 창문이 있네.
어 그러니까요.
그러네.
이거 엄청 밝게 했어요 일단은.
자, 이제 화장실 들어가기 전에 여기 드레스룸이나 할까요?
어 이게 저희도
그냥 뭐 화장품 놓는데. 어, 보통
오.
화장대, 화장대지요.
화장품이나 이렇게 화장대.
야 욕조가.
아, 욕조
욕조.
<laughs>
크네.
아 이건 진짜 욕조네.
욕조 크지? 욕조 있지, 욕조 있지.
아.
야, 스피커가.
와 스피커.
야 야 스피커 야
여덟 개다, 여덟 개.
야, 빵빵하지.
스피커 이거 괜찮네 되게.
서라운드, 서라운드. 야, 이쪽
우와.
빵빵하네 이게.
완전 서라운드. 와.
어 와 화장실 너무 예쁘다.
클럽 아니야?
이게 클럽인데
<laughs> 소리 너무 빵빵하고
클럽과 화장실.
아니 이거 친구들 데려와 가지고 화장실에서 놀겠는데?
와, 미쳤다.
<laughs> 화장실에서 놀아야 되는데.
야, 여기서 딱 목욕하면서 오케스트라 한 곡 들으면 와, 미쳤지.
풀파티 해야 되는데, 여기? <laughs>
어 그 상상하시면 안 돼요 그런 거. 그 버릇 나빠짐.
재밌겠다.
<laughs> 버릇 나빠집니다.
재밌겠다.
<laughs> 아 재밌겠다.
하면 안 됩니다.
이쪽은 뭐 소소한, 네, 이제 침실 정도로만.
이게 르마님이 생각보다 현실적인 집 디자인을 요 그거 신청해 주셔 가지고 저희도 현실적으로 만들어 버렸네요.
네.
예.
아, 이거 근데
네.
아 근데 진짜 너무 예쁘다.
침대가 이쪽을, 이, 침대가 이쪽을 봐야 되지 않아요?
이거는 이쪽에 이제 꾸몽은 이쪽에 점프맵이 있어요. 와, 대박.
이게 왜 점프맵이야?
점프맵 연습까지 안 돼요.
근데 이거 천장 낮아 가지고 점프 안 될 것 같은데 이거.
어, 이거, 이거 저 세 번이나 성공했어요. 어, 충분히 되잖아.
아, 되네, 되네.
그렇네.
이 이게 왜 되지?
약간 낮은 판정 아닐까?
네 칸 점프인데 천장이 낮아요. 오 진짜 어 이거 진짜 어려운 건데.
낮아.
아 이게
아, 낮네,
이거 유일하게
낮으네.
낮네.
나, 낮아 이거.
아 이게 낮구나.
낮네. 아, 낮네, 낮아.
와, 그것까지 계산한 천재적인 발상 미쳤어요.
아유. 우연이겠지만 일단 높이가 낮네요 이게.
우연의 일치. 오케이.
네, 목표 낮죠.
어.
아, 저는 이렇게 뭐 테라스, 베란다 같은 이런 느낌이 너무 좋더라고요.
아, 근데 침대가 저쪽을
네.
어 예쁘다.
향해 보고 있어야 되는 거 아니야?
일단은 여기까지입니다. 일단은 마플 집으로 가도록 하겠습니다.
야, 내 말, 내 말 무시하죠. 침대가 저쪽을 <laughs> 이씨.
근데
다음 마지막 마플.
여기 왜 케이크가 있는 거야?
왜 케이크가 있죠 여기 집은?
집들이 선물.
아니야. 아니야 드시라고. 이거 떡입니다, 떡.
야 이거
여기는 이렇게 보안이 철저하죠. 이렇게 <laughs> 담장까지.
여기부터 집입니다. 여기부터.
아, 여기부터 집이야?
오.
예.
아 여기도 집이야?
요 바깥에는 그냥 제가 해 놓은 거고요.
어.
따라다라따. 오.
와 이미 들어올 때부터 이 브금이 깔렸다는 건 이 집이 마음에 들었다. 외형부터 마음에 들었다.
외형은 다 비싸지 않나?
흥얼 흥얼 흥얼거리면서 들어오셨어요 지금. 와 이건 추가 점수.
아, 네더라이트 부츠가 없어요.
네?
아 그러네. 부츠, 왜 신발 없어요?
응?
신발이요?
아 잠시만요.
나중에 구해다가 넣으시면 돼요.
아, 알아서 넣으라고.
그럼. 어 맞지, 맞지.
오케이, 오케이.
아 이거 나였으면 겁나 깠다 이거.
상자.
신발이 없어? 신발장에 이랬다 이거.
<laughs> 아니, 야, 이거 뭐야.
뭐냐고 이건.
아 이거 장식이에요, 장식.
야, 집에 용 나오겠다.
아 스피드런 이게 최근에 드래곤 많이 잡으시니까 이거 좀 이거 바로
아 바로 이동하시라고.
아니, 집에서 용 나오겠다.
이동하시라고 연결해 갖고.
집, 집.
악몽 꿀 것 같아.
<laughs>
그 뭐 주문하신 대로 여기 들어와서 뭐 복도 있고
뭐야.
야 이거 냉장고 문 못 열었는데?
여기 거실에
그러게 냉장고 문을 못 여네요.
아, 양면 아닌 거지. 그냥 한쪽
아.
아 안쪽만 열면 되지, 그치?
면 냉장고 아니야? 아, 여기는 왜 흑요석이 들어가 있는 거야?
필요하긴 하지 나에게는.
이거 다 야생에서 필요한 것들입니다 이거 다.
아, 그치.
그치 그치. 어.
어, 그래.
예.
가, 가, 가보.
거실.
내려가요, 올라가요?
올라가야 돼.
내려가셔도 되고
어.
올라, 올라가죠
올라가셔도 됩니다.
일단 올라가 보자.
일단.
아 그럼 먼저 올라가겠습니다.
예. 예, 밑에가 좀 특이해 지금 내가 보니까.
어, 앞에부터.
뭐야 이거?
아, 화장실.
화장실.
야!
화장실. 아 원래
족욕 아니야,
어.
욕조는 아니 욕조는 원래 이런 아담한 로망이 있어요.
족욕? 족욕!
아담한 게 좋아.
야, 족욕 아니냐고, 이거는.
오 뭐야?
이거 꾸원이 싱크대 아니에요?
이거 내 싱크대잖아. <laughs>
예 아니 이거 물 나오고요.
우와 신기해.
맞지.
이거 왼쪽 버튼 누르시면 노래도 나옵니다.
노래 나온다고? 안 나오는데?
뭐 건들러 가셨는데?
버그예요, 버그!
버, 버, 버그, 버그 나왔다, 버그.
버그예요, 버그.
버그가
오.
어, 나온다. 어, 뭐야?
뭐야? 뭔 노래예요?
빵빵하다는 느낌 바로 나죠. 이거 마크 엔딩 크레딧 노래예요.
어. 아, 이제 거실에서 용
아.
이거,
잡고 여기서 엔딩 크레딧? 오케이.
예.
이거 목욕하다 우는 거 아니에요?
어.
아 이거 나중에 스마트폰 연결해 가지고 원하는 음악 트시면 됩니다. 어제도 드래곤 열심히 잡으시는데 몇 마리 잡으셨죠? 삼백 마리 챌린지 하고 계시던데.
맞아, 요즘에 용만 잡으시던데.
어제 제가 여덟 마리였나?
와 많이 잡으셨네.
이거 끌 때 어떻게 해요?
끝까지 들어야 돼요, 혹시 이거?
아니요. 이거 한 번 더 누르면 꺼져요.
어 이거
아, 오케이, 오케이.
아 좋아요.
오.
오, 이번엔 온오프 기능이 있구나.
아 오케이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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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됐어 됐어.
<laughs> 오케이, 왼, 오른쪽도, 아.
어이 세상에.
침대가 <laughs>
와, 침대 왜 이렇게 많아?
퀸 사이즈.
거의 자이언트 퀸 사이즈지 않을까요?
와 이불도 여덟 개, 베개도 여덟 개야 미친.
<laughs>
오. 아 근데 제가 이제 원했던 완전 그냥
네.
완전
다유리
모든 벽면이
통이네.
다유리.
다 유리인 거.
아 진짜 바깥에서 자는 것 같은.
근데 이런, 이런 데서 잘 수
<laughs>
어.
있어요?
맨날 여기서 자지는 않겠지만 한 번쯤 이런 곳에서 자고 싶었던 그런 게 있어
이거
아,
가지고.
광합성 하겠는데 이러다가?
그렇죠, 그렇죠.
우는 구석이 있어.
예.
이거 한번 핥아봐야겠다.
아, 왜 핥아?
<laughs> 우는 녀석.
아, 더러워.
왜 다 이런 상자로 이런 게 들어있는 거지 왜?
<laughs>
이상해, 여기.
아 상자 굉장히 마음에 드네요.
네.
저. <laughs>
에.
이제 지하로 가 보실까요?
나 지하는 별로 가고 싶지 않아졌어.
<laughs>
아 지하가
아니, 나 별로 가고 싶지 않아졌는데.
뭐야 이거?
집 맞아요?
예? 집 맞죠?
이거 사우나예요?
잠깐만, 잠깐만 지하가 좀 이상.
<laughs>
건식 사우나도 아니고 이건 뭐지?
이거는 뭐, 뭘, 뭔, 뭔가요?
오.
<laughs> 잠깐만, 나 말이 제대로 안 나오는데?
아니 왜 갑자기 지옥문을 만들어?
지하에 이런 게 있다고?
자, 이거 불 붙여 보시겠어요?
어씨.
오, 뭐야? 비밀 통로?
뭐야 블레이즈 막대기.
여기에 뭘 해야 되겠습니까?
아, 이거 끼워야죠.
아 꽁 카메라, 카메라.
뭐야 진짜 집에서 용 나와?
우와, 뭐야 이거?
뭐야 이거?
우와, 이게 뭐야?
집에서까지 용 잡아야 돼?
여기는 드래곤 한 마리가 있어야 되는데 이거 사이클이라고 하나요? 여기 대 대기?
네, 그렇죠.
항시 사이클 상태입니다. 요렇게, 요렇게 해 놓고 아래에서 침대 적당히 요렇게 해서 터뜨려 주 터치해 주시면은
그래서 침대가 여덟 개나 있었던 거야 이 집에?
아, 아 그러네.
아,
<laughs>
침대 캐가지고 여기서 쓰라고.
필요할 때 하나씩 빼라고. <laughs>
자, 그러면은 지금부터 집 구조를 정확하게 한번 파악해 보세요. 본인이 생각하기에 아까 그 엔더월드로 가기까지 얼마나 빠른 루트를 탈 수 있는가.
야 여기서 여기서 스피드런 하라고?
맨 처음에 딱 들어오자마자
흑요석을 구해야 돼.
예.
냉장고 옆에 쪽에 일단은
어허.
뭐가 있었고.
아, 이래서 이런 거 다 넣어놨구나.
그다음에 여기에 철 부싯돌 가지고 이제 라이터를 만들고 그다음에
어 라이터도 만들고. 뭐야? <laughs> 야 나 이 층에 뭘 봤는데. <laughs> 이게 뭐지 돼지.
뭐야 이거? 얘 뭐야?
자, 이 친구는 이제 그거죠. 금괴를 이렇게 던지면은 엔더의 진주를 던지 예.
오! 어, 세상에 이게 뭐야? 그다음에 이제 우는 흑요석이 있고 여기에.
루트 파악이 좀 되시나요?
근데 금은 어디서 구해? 금?
어.
금 있어.
금은 아까 보셨잖아요.
금 있어 있어.
아
밑에 있어.
그럼 아까 전에 아래쪽에 보면
있었어?
지하에 있었어.
있어요. 예.
아 그래? 아니 미친.
어, 금 있었어.
진짜 러너를 위한 집이네.
이 층 화장실에 물이 있고요.
뭐야?
이거 진짜 스피드 러너를 위한 집인데?
아 집에 쉬려고 왔더니 또 스피드런 하래.
<laughs>
우와!
빨리 막으면 되기 때문에 일단 만들면 되거든요, 어차피.
예. 네, 일단 완성만 하면 되거든요.
이제 스피드런은 그냥 모양은 상관없어.
예.
빨리빨리니까.
그럼요.
맞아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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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맞아.
이렇게 가서 어, 블레이즈.
와.
그래서 예 도끼죠 역시.
어, 블레이즈.
칼은 사치입니다.
그럼요. 칼 안 쓰거든요. 오!
오 잡으면 이렇게.
상자가 생겨.
오.
그다음에 여기다 금을 캔 다음에 아까 걔한테 거래를 하는 거군요.
그쵸.
음, 엔더 눈을 만들고
뭐 엔더의 눈을 만들고
아,
넣고.
와.
들어가서.
내려가서
잠깐만, 그러면 욕실에서 그거 가져왔어야 됐는데.
아 그렇죠. 그 침대 드릴게요 일단은.
와와씨.
빌드업이
용이 있는데요?
뭐야, 여기 있는데?
와, 빌드업이 이렇게 된다고?
와 침대 낙법.
아니 낙법까지
스캔 받으면 안 되거든요.
오, 치,
아니
하고.
어, 낙법까지.
침대 낙법을 저기 스무스해. <laughs>
오!
음.
오, 뒤로 들어가네.
와, 세상에.
오 죽었어.
와!
아 네. 루트 파악되셨나요?
네.
그러면 실전으로 가봅시다.
어?
<laughs>
아, 야, 지금 여기서 스피드런을 이거를 하라고요, 지금?
놀이터 서버 스피드입니다.
아, 이거 버튼 누르고 출발하면 되나요?
네. 버튼 누르고 바로 출발하시면 돼요.
자, 스피드런 스피드런.
붉은 사암 단장 요 안에 있는 거 다 부셔도 됩니다.
네. 오케이, 알겠습니다.
예.
아, 그러면 한번 해보도록 할게요.
예. 다 부셔도 되고 최적의 경로를 찾아서 한번 최대한 빠르게 한번.
오케이.
나무, 나무 세 개 국룰 아닌가?
그렇죠. 나무 세 개 하고 바로 일단 나무 도끼를 만들어야 되거든요.
<laughs>
와, 나 야생 아닌 서버에서 스피드런 하는 거 처음 봐.
저도 지금 처음이거든요.
<laughs>
아.
꾸몽님 은근 하고 싶죠?
아니, 뭔가 도전하고 싶긴 한데.
아.
<laughs>
어 나무를 생각보다 많이 캐네요.
아, 원래 딱 정확하게 일곱 개를 캐야 되는데 혹시 모르니까 보트도 만들어 주고.
아. 나무
아, 잠깐만. 그러고 보니까 이미 루트가 다 정해져 있는데 필요가 없는데.
보트가 필요 없잖아요. 예.
안쪽에 버튼이 있다는 점 이런 것까지 생각을 하셔야 돼요. 와 아이템 꺼내는 속도 확실히 빠른데?
뭐야, 다 꺼냈어?
<laughs> 어 계단을 올라가는 선택.
아, 잠깐만. 일단은 여기 아까 철이 좀 있었던 걸로 기억하는데.
음, 아니, 뭐야.
그다음에
오.
템이 사라져요.
오. 그 템이 없어져 창고를 열어보면은
아, 제가 좀 빠르게 텁니다.
어.
그다음에 여기서 물 가지고 오고
그럼 물 뭐 미리 가져가고 이 층 올라온 김에.
아래쪽으로 내려가서
육십 초밖에 안 걸렸네. 요게 이제 좀 고민되게 하는 부분인데. 와.
와.
아니, 왜 이렇게 빨라?
아.
와.
아, 이거는
아.
부시 쪼가 부시.
<laughs> 이렇게 <laughs> 저 지옥 뭐 한두 번 만들어 본 솜씨가 아니여. <laughs>
우리는 여기 같아, 여기서 일 분 걸렸어. 이거를 <laughs> 만들고.
아 이거 블레이즈가 나무도끼로 두 방이구나.
네.
오, 세네.
크리티컬 샷으로 때리면 두 방이에요.
오.
오이씨.
이렇게 하면 일단 그게 되고 그다음에 아, 금 가지고 왔어야 되는데.
금, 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 금.
아 아 금 아 이거 까먹으셨다.
맞아, 맞아. 아, 이거를 손해를 봤네요.
아 시간 손해.
야, 난 나무 캐는 데만 일 분 걸릴 것 같은데.
자 금 두 개 하나에 엔더 진주 하나예요.
우리 일단 문에서 들어오는 순간부터 뇌정지 왔어.
어.
<laughs>
맞아, 내정지 마.
<laughs>
뭐부터 해야 되지 말면서.
어, 어디 가지? 일단 상자를 열어볼까? <laughs>
예.
우와, 이거 진짜 좋다.
어.
온 김에 물도 갖고 와서.
어, 쟤 살아있는 것 같아.
물까지 챙기고.
와, 재밌다 이거.
<laughs> 이게 좀 신선하지 않나요? 이 이런 낯선 공간에서 하는 스피드런.
르마님
<laughs>
굉장히 신기하거든요.
침대 챙겼어요, 침대?
아, 맞네.
와 침대를 안 챙겼다.
아,
이게 엔피씨 마을이랑 좀 다르게 생겨 가지고 좀 헷갈릴 수 있어요.
세상에. 요새는 그리고 침대를 안 캐거든요. 거래로 원래 실이 나오는 거를 쓰기 때문에.
아.
어.
지금 여러분들은 저를 보면서 신기하실 수 있는데 저는 지금 여러분들 보면서 신기하거든요. <laughs>
네, 침대를 캐서 이제 또 내려와서
<laughs>
마지막이다.
마지막이다, 용이다.
마지막이다.
오.
이제 물락법이야.
아, 이거를
이씨. <laughs>
와씨, 물락법 속도.
이게 지금 그게 없어 가지고.
아 그 그거 안 챙기셨구나.
네. 근데 괜찮습니다.
죽는 흑요석을 안 챙겼구나.
이렇게 하면 되거든요.
아 물로 안 터지게.
네. 요새는 이렇게 하는 것도 있어 가지고.
이러면 시간이 멈춥니다.
오.
이백십 초, 이백십 점 칠.
와.
이백십 점 칠?
삼 분 삼십 초네. 삼 분 삼십 초.
아 처음 한 거 치고는 굉장히 잘하셨는데? 저랑 정확히 삼 초 차이 나네요.
삼 분 삼십 초.
제가 이백십삼 점 칠 초 나왔어.
처음 했는데 더 빠르다고?
첫 회 했는데.
뭐야, 일 차 시도가?
어.
일 차 시도가 마플보다 빠르네. <laughs>
<laughs> 아, 재밌다.
와.
최적의 루트 짜 가지고 하면은 한 백육십 초대 나오겠는데?
르마님 더 빨리 하실 것 같은데 이거 짜서 하면은?
맞아, 맞아. 르마님
어.
아 해볼 사람?
근데 그 몇 개 빼먹으셔가지고.
제가 여기서
해볼 사람?
이건, 이런 건 역시 운터가 해야지.
저는 안 하겠습니다. 아니지, 나는 안 하겠습니다.
아.
이런 건 역시 운터가 해야지.
아니 저는 안 하겠습니다. 꾸몽이 해야지.
에이, 이런 건 역시 운터가 해야지.
에이 꾸몽이 해야지. 아니 꾸몽이 보여줘야지. 꾸몽이 카메라인데 꾸몽이 직접 하는 거 보여줘야지.
아니지, 운터가 해야지.
아니지.
살짝 이제 노림수가 있었던 게 요런 거거든요 이제.
어디, 어디, 어디.
버튼 같은 거 떼와 가지고 열면 바로
아, 내려오는 루트까지?
아.
바로 열어볼 수 있고 뭐 여기를 요렇게 두
아.
아, 나 아까, 어.
번 뚫으면은 여기가 이제 또 물인 물이 있는 지역이거든.
나 아까 왜 이 층에 왜 여, 이 다락문이 왜 있지라고 생각했는데 이런 걸 <laughs> 위한 거였냐고.
진짜 어질어질하다. 굉장하다 진짜. <laughs>
저는 이 집에 안 사는 걸로.
네, 저도 이 층에는 안 사는 걸로.
아니요. 이 집 그냥 다 꺼 버리고 평범하게 살 수도 있어요.
아, 그치. 다 꺼버리고 평범하게 사도 되지.
예.
그치, 그치.
와 진짜 스피드러너를 위한 집이네요.
그렇습니다. 스피드러너 하우스였습니다.
컨셉집이다, 컨셉집, 진짜로.
야. 이럴 줄 알았으면 녹화를 킬걸. <laughs>
<laughs> 다음에 기록 갱신하러 오셔도 괜찮습니다.
아, 기록 갱신하러 오셔도 됩니다.
언제든.
아 좋습니다. 그러면 제가 기록 갱신하고 싶을 때 한번 말씀을 드릴게요.
오케이, 오케이.
예.
아 좋다 좋다 좋다.
이백십 초나 걸렸다는 게 솔직히 좀 불만족스럽거든요.
아, 자존심이 좀 약간.
아 이 스피드러너로서 더 단축을 시켜야 한다.
일반 야생으로 시드 정해놓은 거 하는 게 지금 일 분 오십칠 초인가가 세계 기록이거든요.
아.
야, 왜 이렇게 빨라?
<laughs>
근데 그거보다 느리면 지금 약간 좀 부끄럽거든요.
아. <laughs>
아 용서하 용납할 수 없다.
이 정도로 지금 다 차려놨는데. <laughs>
뭐, 세 집을 봤는데 앞에 두 집이 사라진 것 같은데, 운터님?
그러니까 나 뭐야 우리는.
<laughs> 평범한 인테리어였으니까 이거는 인테리어를 부탁해 콘텐츠니까 르마님이 이제 세 집 중에 한 집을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이거 인테리어를 부탁해 맞죠, 꾸몽님?
아예 이 컨텐츠는 분명히 인테리어를 부탁이요.
마, 예, 맞아요. 인, 예, 원래 인테리어야. 어.
인테리어이기 때문에 르마님이 마음에 드는 <laughs> 인테리어를 골라주시면 되거든요.
아. 뿌듯해.
어.
만족한다. 난 이제 투표가 안 돼도 돼.
뭐 현실적으로 생각하시든 아니면 마크로 생각하시든 르마님의 기준에 따라서 르마님이 원, 원하, 원하시는 만족한 인테리어를 집 하나를 골라주시면 됩니다.
예. 야.
야 근데 이거는 제일 크게 바랬던 게 이거였거든요. 전체적인 면이
통유리.
음,
다 통유리인 거.
아.
이게 디자인으로 보면 원래는 마플님께 맞아요. 근데 문제는 너무 이게 이게 집이 집이 아니거든요 지금
집이.
야 마플님
제가 봤을 때.
집에서 지금 압박감을 느끼고 계시거든. <laughs>
네. 쉬러 집에 왔는데 일하는 것 같은 그런 느낌일 것 같긴 한데 아 그래 가지고 정말 너무 감사하지만 일단은 저 집은 아닌 것 같아요.
아 괜찮습니다. 자주 있는 일이에요.
너무 감동적이에요.
사실 주문이 굉장히 현실적인 주문이
맞아, 맞아, 맞아.
이 주문이 현실적인데 왜?
들어와서 안 뽑힐 거 각오하고 만든 겁니다.
아 저는 디자인 쪽으로 봤을 때 개인적으로 저는 꾸몽님 집이 더 마음에 듭니다.
그 역시
야 역시.
아.
현실적이야.
욕조 빼고.
아, 욕조는 제가 <laughs> 리모델링 해드릴게요.
<laughs>
사실 좀 걷잡을 게 없긴 해.
맞아?
진짜 너무 현실적이라서 야 너무 예쁘게
너무 평범하지.
어.
예 딱 제가 원했던 그런 집인 것 같아요.
예쁘지, 예쁘지. 근데 뭔가 진 것 같은 기분이야. <laughs>
아, 난 너무 어, 나는 안
이젠 안 이겨도 돼?
아, 뭔가, 뭔가 진 것 같아.
이겨도 돼.
와 세상에. 아 근데 여기는 제가 조만간에 꼭 한번 놀러 와서
<laughs>
<laughs> 이거 한번 재패하고 가시나요?
예 더 빠르게 한번 깨 보겠습니다.
그 표지판으로 이제 기록 써주시고 가시면.
아 진짜 너무 재밌었습니다 근데.
<laughs>
와, 너무 궁금한데?
와 세상에.
뽑히지 않을 거라고는 예상했지만 아, 난
<laughs> 집이 아니기에.
맞네.
나 왜 이렇게 만족스럽지?
왜 난 진 것 같지?
아 너무 재밌네. 다들 너무 예뻐서 진짜 깜짝 놀랐습니다. 저 옆에 있는 돌멩이 집이랑 완전 다르거든요. <laughs>
<laughs>
진짜 근데 빨리 영상 올라오기를 바라야겠네요. 이거 해 보고 싶어 가지고.
아, 그쵸, 그쵸.
<laughs> 야.
<laughs>
나 궁금해 이거 빨리 이거 스피드런 하는 거.
몇 초 찍힐까 궁금하긴 하다.
재밌는 기록으로 한번 찾아뵙겠습니다 제가.